여러분, 결혼 20년 부부에게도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오늘은 연락처 하나 때문에 벌어진 부부 전쟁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결혼 20주년 기념일, 남편 박준호가 아내 김영희에게 작은 선물 상자를 건네며 말했어요. 영희야, 20년 동안 함께해줘서 고마워. 영희는 활짝 웃으며 상자를 받았어요. 어머, 여보, 고마워요. 우리 정말 오래 함께했네요. 우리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겨요. 영희가 휴대폰을 들며 말을 했어요. 하나, 둘, 셋, 찰칵. 사진을 찍은 후 영희가 준호에게 말을 했어요. 여보, 이 사진 나한테 바로 보내줘요. 준호가 휴대폰을 조작하는 동안 영희는 그의 휴대폰 화면을 우연히 엿보게 되었어요. 그녀의 행복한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영희가 깜짝 놀라 준호에게 말했어요. 연락처에 내가 김영희로 되어 있어. 김영희 석자로? 준호는 당황하며 그게 뭐 어때서?
What?
준호의 휴대폰에 떠있는 발신자명은 바로 김영희였다. 그냥 이름 석자. 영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물었어요. 여보, 나 그냥 김영희예요? 20년 동안 당신 아내가 그냥 김영희였다고요? 그녀의 목소리는 서운함으로 가득 찼어요. 당황한 준호가 버벅거리며 대답을 했어요. 그게 뭐 어때서? 그럼 뭐라고 저장해야 하는데? 그러다 그는 반격하듯 영희의 휴대폰을 낚아챘다. 그럼 당신은 날 뭐라고 저장했는지 좀 봅시다. 영희의 휴대폰 화면에 뜬 이름은 여보였다. 가장 평범하고 무난한 그 이름. 준호는 허탈하게 웃으며 말을 했어요. 하, 여보. 이게 다야? 나는 당신한테 그냥 수많은 여보 중 하나였군. 이제는 준호의 얼굴에 서운함이 가득했다. 뜨거운 언쟁이 끝나고 차가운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두 사람은 소파 양 끝에 등을 돌리고 앉아 있었어요. 그들 사이에 테이블 위에는 불도 붙이지 못한 기념일 케이크가 외롭게 놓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준호 씨는 혼자 고민에 빠집니다. 정말 언제부터 김영희가 됐지? 예전엔 분명 여보였는데. 20년 전 첫 만남 예쁜 영희, 연애 시절 내 사랑 영희, 신혼 우리 영희, 아이 출산 후 우리 엄마, 그리고 언젠가부터 김영희. 아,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무신경해졌지? 준호는 자신의 휴대폰 속 김영희라는 이름을 보고 있었다. 영희도 그때 처음 그를 여보라고 불렀을 때의 설렘과 행복이 떠올랐다. 어느새 그 소중한 호칭이 너무나 당연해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조용히 연락처 편집 버튼을 눌렀다. 동시에 두 사람의 휴대폰에서 띠링하고 알림이 울렸다. 그들은 서로의 휴대폰을 확인하고는 눈이 동그래졌다. 준호의 휴대폰에는 영희 아내라고 영희의 휴대폰에는 준호 남편이라고 저장되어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이 터졌고 이내 따뜻하게 서로를 껴안았다. 연락처 전쟁은 이렇게 막을 내렸다. 여러분, 연락처 하나에도 사랑이 담겨 있답니다. 작은 관심이 큰 행복을 만들어요. 오늘 집에 가시면 사랑하는 사람 연락처 한번 확인해 보세요. BLUE TV가 응원합니다.